아이스라떼 맛있어서 여기서 계속 작업하게 되네요. 이제 까만색 선으로 그림을 그릴 겁니다. 날씨가 엄청 덥네요. 완전 여름 날씨. 마스크 좀 벗었으면 좋겠네. 밥 먹으러 갑니다. 이것이 저의 점심. 토마토 2개랑 군고구마. 치즈. 샐러드 <coughs> 목이 메이네. 샐러드 먹는 이유는 운동을 가야 되거든요. 나밖에 없다. 뭐 먹는지 보여드릴까? 이겁니다. 버니리코타 치즈 샐러드. 맛있어요. 내렸어요. 주말 출근 말도 안 돼. 하지만 일이 있기 때문에 가야 합니다. 이런 모자를 좋아해서 쓰는 것도 있지만 정말 오늘은 머리를 안 감아서 5월 1일부터 해야 하는 일이, 5월 1일 일요일이구나. 5월 2일부터 해야 하는 일이 있어서 뭐 시작해야 되는 게 있거든요. 아마 사무실에 가면 저뿐만 아니라 다른 분들도 상당수 출근해 있지 않을까. 일할 것이 있다는 거를 감사하게 생각하면서 그래도 출근하고 있습니다. 정말 피곤해. 12시도 안 됐는데 너무 피곤해.
근데 그거는 되게 신기한 것 같아요. 제가 옛날에 프랑스에 뭐 교환학생 갔다 오고 그랬었잖아요. 그 당시에 그 인근에 있는 여러 나라의 도시들은 막 여행도 가고 그랬었거든요. 근데 그때까지 저는 예천이랑 안동에서만 거기서만 살아가지고 <laughs> 24살, 5살 되도록 내가 진짜 이 유럽까지 와가지고 온 천지를 돌아다니고 있는데 대한민국의 수도 서울은 내가 살아보지도 생활해보지도 못했구나. 나중에 그렇게 되면 진짜 좋겠다. 그런 생각했는데 지금 뭔가 서울 한복판으로 출퇴근을 한다는 게 참 신기한 것 같아요. 난 촌 사람인데. <laughs> 주말 출근하는 동료를 <laughs> 주말 출근하는 동료를 만났습니다. <laughs> 와, 왜 이래야 돼? <laughs> 이건 아까 만난 동료가 먹는 코다리 조림. 저는 산채 비빔밥. 점심시간이에요. 2시 다 돼가는데. 맙소사. 잘 먹도록 하겠습니다. 보이시나요? 밤이 되었답니다. 난 분명히 오전에 왔는데 밤이 되었습니다. 밥 먹고 이제 퇴근하고 있어요. 주말에 원래 이렇게 출근하면 안 되는 건데 좀 바빠가지고 오늘은 출근을 했고, 저희 아이가 다이소에 인형 같은 거 하나 사서 오라고 해가지고 그거를 사러 가는 길입니다. 빨리 먹어야 되겠네. 다 먹어가.